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오늘 우리 삶에 깊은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귀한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을 넘어 생명의 말씀을 더 많은 영혼에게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친구와 성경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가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 사실 성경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 아마 주기도문도 제대로 외우지 못할걸. 어디 한번 외워보게. 만약 자네가 주기도문을 틀리지 않고 다 외우면 내가 만 원을 주겠네. 그러자 친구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그거 좋지. 내기라면 받아들이겠네. 그리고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아주 경건한 목소리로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잠자리에 들려 하오니 주여 제 영혼을 지켜주소서. 만일 제가 잠에서 깨기 전에 죽거든 주여 제 영혼을 거두어 주소서. 그 모습을 본 남자는 폭소를 터뜨리며 주머니에서 만 원짜리 지폐를 꺼내 건넸습니다. 허허, 정말 몰랐네. 자네가 그걸 외우고 있을 줄이야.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 속 남자처럼 자신이 주기도문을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주기도문은 운동 경기 시작 전이나 학교 조회 시간 혹은 각종 사회단체 모임에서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기도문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이 익숙한 기도문을 한 단어 한 단어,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치신 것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와 기도로 교제하는 관계가 없다면 사람들 앞에서 하는 기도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 자체와 깊은 관계를 맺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바로 하늘을 역사 속으로, 영원을 시간 속으로 끌어오는 하나님과의 관계적 소통입니다.
누가복음 열한 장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간청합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과 그 놀라운 능력, 그리고 하나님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그 관계에 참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간절한 요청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우리가 아는 주기도문입니다. 사실 주기도문은 제자들의 기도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정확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예수님 자신은 결코 드릴 수 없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문 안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단 하나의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용서받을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우리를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아주 명확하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전반부는 온전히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모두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우리 자신, 즉 우리에 대한 간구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의 필요에 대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끝을 맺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처럼 기도의 구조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가르치시기 직전 마태복음 여섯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 말씀은 기도가 하나님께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그 문제에 대해 나와 이야기하고 싶으냐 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이 그분이 즉시 행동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 안으로 들어와 소통하기를 기다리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분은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원하십니다. 자, 이제 구절의 첫 구절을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먼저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에 주목해 봅시다.
이 기도는 나의 아버지가 아닌 우리 아버지로 시작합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외동아들이 아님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대한 믿음의 가족 공동체에 속한 한 지체입니다. 만약 여러 자녀를 둔 부모가 있는데 한 아이가 마치 자신이 유일한 자녀인 것처럼 이기적으로 행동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형제자매들과의 갈등은 물론이고 모든 자녀를 공평하게 사랑해야 하는 부모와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형제자매, 즉 다른 성도들과 연결되어 있지 않을 때 개인적인 필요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속하지 않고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마치 가족 모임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면서 아버지께 용돈만 달라고 하는 자녀와 같습니다. 성경은 교회를 하나님의 가족, 믿음의 가정이라 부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라고 권면하며 서로 사랑하라, 서로 돌보라, 서로 도우라고 수없이 강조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을 볼 때 더 큰 기쁨으로 응답하십니다. 다음으로 아버지라는 단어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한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우리는 저 멀리 계신 창조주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곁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와 대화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아버지라는 단어가 어떤 이들에게는 아픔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아버지가 안 계셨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는 계셨지만 없는 것과 마찬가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폭력적이거나 무관심한 아버지 밑에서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땅의 아버지에 대한 경험을 하늘 아버지께 투영하려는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성경이 가르치는 바는 그 반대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완벽한 아버지를 통해 이 땅의 아버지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성경에서 아버지는 가정의 영적인 머리이며 책임을 지는 자리입니다. 에베소서 여섯 장은 자녀 양육의 책임이 어머니가 아닌 아버지에게 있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물론 아내의 귀한 도움과 동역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최종적인 책임은 아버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가정을 위한 공급자이며 보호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가정을 주시기 전에 먼저 그 역할을 맡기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만약 사탄이 한 가정을 무너뜨리려 한다면 가장 먼저 누구를 공격할까요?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를 가정에서 떠나게 하거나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어머니에게 과도한 짐을 지우고 자녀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이미지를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가 어떠했든 그분들이 우리 삶의 최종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이라는 구절이 주는 놀라운 위로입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이 땅에 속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한계 속에 갇혀 오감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이 땅의 어떠한 물리적, 환경적 제약에도 얽매이지 않으십니다. 다니엘서 네 장 이십육 절은 하늘이 땅을 다스린다고 선포합니다. 즉, 이 땅의 한계는 하늘 아버지의 한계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가 줄 수 없었던 것, 해결해 줄 수 없었던 문제들 앞에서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진짜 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차원, 다른 영역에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며 친밀하게 교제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스무 장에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으셨던 그 모든 사랑과 능력을 이제 우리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 속에 벌을 내리는 재판관을 대하듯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이 넘치는 아버지의 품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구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거룩히 여긴다는 것은 구별하여 성스럽게 대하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로 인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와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제게는 이제 요양원에 계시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아버지를 뵈러 갑니다. 저는 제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버지가 우리 가족을 위해 치르신 희생의 대가를 알기 때문입니다. 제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생계가 너무 어려워지자 그를 돕기 위해 고등학교를 중퇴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야 밤늦게 야간 학교에 다니며 겨우 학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항만 노동자로 일하셨는데 어떤 때에는 몇 주, 심지어 몇 달 동안 일거리가 없어 수입이 끊기기도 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럴 때면 아버지는 지하실로 내려가 고장난 이웃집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고쳐주시며 몇 푼의 돈을 벌어오셨습니다. 그래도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면 아버지는 새벽에 바다로 나가셨습니다. 그물로 생선을 잡아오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저희 집은 몇 날 며칠을 생선만 먹어야 했습니다. 아침에는 생선 조림, 점심에는 생선 구이, 저녁에는 생선찌개. 솔직히 말해 그때 너무 많이 먹어서인지 저는 지금도 생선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힘들다거나 경기가 안 좋다는 핑계를 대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그 모든 것이 사실이었지만 아버지에게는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더 큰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땅에서 제 아버지의 이름을 존경하고 기념합니다. 거룩히 여깁니다. 아버지가 저를 위해 치르신 대가를 알기에 아버지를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떤 불편함도 감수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늘 아버지의 희생을 우리가 안다면 어찌 그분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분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는 것은 그 이름을 세상의 다른 어떤 이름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높고 특별한 자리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계명 중 제삼 계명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평범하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방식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사용합니다. 저속한 농담에 하나님의 이름을 섞어 그 이름을 더럽히기도 하고 명백한 거짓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걸고 맹세한다, 어, 자신의 거짓을 포장하는데 그 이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법정에서 성경에 손을 얹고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하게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한 약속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설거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입니다. 이제는 매일 설거지를 합니다. 싱크대에 쌓여있는 그릇들은 더러워진, 속된 그릇들입니다. 저는 그 그릇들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그리고 물기가 마른 그릇들은 부엌 찬장에 정리해둡니다. 이 그릇들은 이제 깨끗하지만 여전히 아침, 점심, 저녁 식사에 매일 사용하는 평범한 그릇입니다. 하지만 저희 집에는 식당에 있는 별도의 장식장에 보관된 그릇들이 있습니다. 그 그릇들은 생일이나 명절, 혹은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가 아니면 절대 만져서도 안 되는 그릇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릇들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구별된 그릇, 즉 거룩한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그릇을 사용할 때 아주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대할 때 싱크대의 더러운 그릇처럼 대하는 것은 물론 찬장의 평범한 그릇처럼 대하는 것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저 장식장 안에 가장 귀한 그릇처럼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하고 특별한 분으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혹시 세상의 다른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거룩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스포츠팀의 경기를 보기 위해 기꺼이 새벽 예배에 나옵니다. 평소에는 하지 않던 행동을 그 팀을 위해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으로 세상 소식을 확인하며 하나님보다 그것에 더 집중합니다. 이길지 질지도 모르는, 성공할지 아닐지도 모르는 세상의 것들을 위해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바치면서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이시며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랑의 아버지께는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가 우리 아버지와의 가장 친밀하고 인격적인 대화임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그 위대하고 놀라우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